Hello. Uh, I'm gonna 왓포.
Sixteen baht U S, thirty minutes.
thirty minutes?
Yeah.
Thank you. <laughs> 여기 와서 처음으로 삼십 바트짜리 보트 타네요. 십육 바트나 삼십 바트나 빨리 오는 거 타면 되죠. 예, 오늘은 왓포 사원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원이 왓이니까 뭐 왓포 가고 있어요. 예, 이 배가 삼십 바트짜리 배인데 뭐 별반 다를 거 없어요. 예, 아니 그냥 빨리 오는 거 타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더 깔끔하긴 한데 저는 십육 바트짜리 보트가 더 좋은데요. 아, 차이점이 있다. 액정이 있네. 예, 목적지를 알려주네요. 예, 나름 고급진. 와, 바람 부니까 거의 파도 치네요. 예, next pier 라지니. 라지니에서 내리면 돼요. 왓포 근처에 선착장이 있습니다. 이 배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이네요, 저 배는. 예, 라지니에 내렸고요. 이제 왓포로 가요. 십 미터? 저기, 저긴데? 어? 도착? 어라? 어, 구글 지도에는 여긴데 요 담 너머에 있나봐요. <laughs> 예, 어디서 입장권을 끊어야 되지? 여기 입장권 비싸다고 소문났는데, 예, 입장권 끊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예, 이백 바트요. 음, 이백 바트면 팔천 원 정도? <laughs> 예, 예, 아마도 요쯤인 것 같은데 한번 가봐야죠. Hello. 어, no this way? 아, here? 예, 예. 어, I'm on a Thai massage. Yes. How much? Yeah?
How long you want? thirty minutes or one hour?
음, I'm on one hour. Yeah. Yes. 삼십 분은 삼백이십 바트, 한 시간은 사백팔십 바트이네요. Here it is.
You make massage, you don't have video.
Oh, okay. Just only me and before and after. Yeah. During massage, no camera. Okay? 아, 오, 깔끔하다. <laughs> 되게 깔끔합니다. 예, 여기서 주는 옷으로 갈아입었는데 단추도 있고 되게 럭셔리합니다. 그리고 전통 방식인지 예, 특이해요 되게. 그리고 마사지 받는 곳 앞에는 이렇게 조각도 있고요. Can I ask you something? Uh, yeah.
Something.
Yeah, something. Yeah, I'm, I have a question.
Uh-huh.
Question.
Uh-huh.
Learn massage.
Learn.
Yeah, learn.
Uh-huh.
Yeah. Uh, it, it is necessary reservation?
No. Tomorrow นะ You come uh, outside the table นะ Uh, at here.
Outside? At here? Ah, different location?
Yes.
Yeah.
Location at here นะ You can go ท่าเตียน Road.
Yeah.
You can see seven eleven นะ อ่า only one.
seven eleven? Yeah.
You can search Riva Arun Hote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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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ar Riva Arun Hotel for the learn school massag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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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school massage.
Yes. Near Riva Arun.
Yeah. Riva Arun.
Yes.
Yes.
You want a number?
Oh, okay.
Telephone.
Yeah. Telephone number and uh, I wanna know price. How much?
You can tell for this นะ Yes, school massage.
Okay. Here. Uh, this number? Yes. Yeah, yeah, yeah.
You can uh, talk with her for cost, for price.
Yeah, call. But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야, <laughs> 마사지 진짜 잘 받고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시작부터가 달라요. 예, 경건하게 합장하고, 예, 그리고 시작하는데 발을 안 씻겨줍니다. <laughs> 예, 어, 보통은 일일 일 마사지 했는데 항상 가는 곳마다 발을 닦아주던지 씻겨주던지 그랬는데 여기는 안 씻겨줘요. 그냥 바로 시작하고요. 냄새 좀 날 텐데 참 직업정신 투철한 것 같고, 음, 여기가 타이 마사지가 생겨난 곳이라고 하죠. 예, 왓포. 예, 왓포 마사지. 예, 유명한데 여기서 가르쳐 주지는 않고 가르쳐 주는 곳은 또 따로 있다고 하네요. 예, 이름이 왓포 마사지 스쿨인데, 예, 그냥 마사지 받는 곳이고요. 예, 명함 받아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번호로 전화해서 물어봐야 된대요. 예, 공팔육 삼육팔 삼팔사일. 예, 여기 와서 이렇게 알게 되네요. 아, 검색하면 다 나오려나? 어, 그리고 마사지 받으면서 느낀 게, 어, 나는 타이 마사지를 받아본 적이 없구나. 예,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똑바로 천장 보고 누웠다가 옆으로 누웠다가 반대쪽 옆으로 누웠다가 그리고 앉아서 마사지 받으면은요, 예, 한 시간이 끝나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프긴 했지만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인 게 딱 느껴지는 게 신경이 많이 지나가는 부위들 있잖아요. 마사지 안 해요. 예, 근육 위주로 이렇게 지압하면서 마사지를 하는데 어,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운 좋게 고수분이 마사지 해주셨어요. 저기 희한하게도 마사지사분들 중에 남성분들이 훨씬 많거든요. 연세가 조금 있으시면서도 남성분, 이런 장점이 있구나, 그 제대로 느낄 수 있었고, 생각해보면 여기가 비싸긴 한데 카오산 로드보다 한 구천 원 비싸요. 물론 입장료가 있죠. 그럼 뭐 와포 구경하면 되고, <laughs> 예, 구천 원 차이의 질이 아니에요. 예, 구천 원 더 주고 받죠?